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 일 예심찾기. 어, 주님, 오늘 하루 일과를 또 마치고 주님 앞에 예심찾기 기도를 올려드립니다. 오늘 저녁에 기도굴이 열려서 또 함선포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하루 일과가 늦게 끝나다 보니 새벽에 어, 함선포 기도를 거의 못하고 있었는데 또 저녁에 줌을, 줌이 열려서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음, 오늘 영의 지식 영상을 잠시 한편 보게 되었습니다. 어, 제가 상담했던 영상이 올라와 있었습니다. 어, 하나님께서는 어, 홀로 있을 때 그 사람이 무엇을 하는지, 어떻게 시간을 보내는지 그 사람의 중심을 보고 하나님께서 어, 그 중심이 바른 자를 찾는다고 하셨습니다. 어, 주님, 어, 제가 그것을 또 질문하고 소통했지만 시간이 지난 후에 그 소통의 내용을 잊고 있었는데 오늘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제가 홀로 있을 때 어, 하나님께서 저를 지켜보고 계시고 무엇을 하는지 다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제가 순간순간 망각할, 망각할 때가 많았습니다. 주님, 주님께서 늘 함께 계시고 저를 지켜볼 사실을 잊지 않게 하시고 또 주님이 보시던, 보시는 그 사실에 너희 매이지 않게 하시고 또 내 스스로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내 삶에 불필요한 시간들을 더 끊어내고 하루 이십사 시 루틴을 주님과 소통한 시간으로 점점 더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어, 주님, 내일 새벽에도 가뿐한 몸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이 밤에 잘 때 몸의 피로 잘 회복하고 어, 단잠 잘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